아무리 비집고 들어가도 들어갈 틈이 없는.
없어요.
네네.
지금 혹시 어디 살고 계세요?
저는 한국에 살고 있습니다. 네.
회사 주소는 학동역으로 나와 있네요.
네.
여기도 굉장히 또 맛집이 많은 곳인데 저희 근처 여기 스시 진짜 맛있게 하는데 한 군데 알고 있거든요.
네네. 아, 제가 날걸 안 먹어가지고. 네.
바로 옆에 이제 해물찜 진짜 기가 막히게 하는 데가 또 있어요.
아, 네. 익힌 걸 안 먹어요, 제가. 아예.
요새 되게 핫한 카페에 있는 거 아시죠? 사진 많이 찍어서 올리고.
아, 네. 제가 또 카페인을 아예 끊어가지고. 네.
답이 정해져 있는 질문을 하기 시작하는데
담백하게 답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아시겠죠?
네.
100억 부자 유병재 대 무일푼 차은우.
차은우.
1000억 부자 유병재 대 무일푼 차은우.
차은우.
백조 부자 유병재 대 무일푼 차은우.
차은우.
천경 부자 유병재 대 무일푼 차은우.
차은우.
천간 부자 유병재 대 무일푼 차은우.
차은우.
천항아사 부자 유병재 대 무일푼 차은우.
차은우.
천아승기 부자 유병재 대 무일푼 차은우.
차은우.
천나유타 부자 유병재 대 무일푼 100억 부자 유병재 대 90억 부자 유병재.
차은우. 차은우.